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성공과 희망의 동반자 소상공인진흥원 협업화 사업의 조직관리를 강의할 창조경영 아카데미 김승래 대표입니다. 여러분은 조직의 역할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조직의 역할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떤 실천사항이 필요할까요? 협업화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는 주관부서인 여러분들의 어떤 리더십과 관리 및 경영 능력이 필요할까요? 세 시간에 걸쳐서 진행되겠는데요. 우선 첫 시간에는요, 경영 환경의 변화, 조직 및 조직관리의 정의, 협업화 사업의 정의 및 장벽 요소, 그 다음에 협업화 성공 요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요, 조직이 가져야 할 첫 번째 요소인 비전 및 목표 만들기, 그 다음에 목표 공유하기, 팀 및 팀워크, 그리고 구성원 간의 신뢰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세 번째 시간에는 소통, 동기부여, 갈등관리, 성과관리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떠나보실까요? 여러분, 공진화 현상 아십니까? 이걸 자연 상태의 현상을 비유해서 설명하면 잘 이해하실 텐데요. 자연 상태에서 치타는 영양을 먹고 살고 있고요. 영양은 풀을 뜯어 먹고 살죠. 그런데 어느 순간 영양이나 치타 중에서 한 마리의 속도가 빨라지면 이상한 현상이 벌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영양의 속도가 빨라지면 치타가 많이 굶어 죽고요. 치타의 속도가 빨라지면 영양이 많이 잡혀먹죠. 이런 상태가 지속이 되었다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는 지금 멸종했어야지 정상적인 상황인데요. 실제 비슷한 숫자로 살아남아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잠시 많이 잡혀먹고 잠시 많이 굶어 죽지만 자기도 생존하기 위해서 빨리 쫓아오는 치타보다 더 빨리 도망가기 시작하고요. 더 빨리 도망가는 영양보다 더 빨리 쫓아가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실제 두 마리의 평균 속도는 과거의 두 마리 평균 속도보다 점점 빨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공진화 현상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것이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면서 진화해오고 생태계 균형 유지의 비밀인데요. 자, 대형마트의 확대에 대응해서 소상공인의 경쟁력을 키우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시작되었던 나들가게가 그 토대를 잡으면서 이제 협업화로까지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이 또한 공진화 현상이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발전적인 공진화로 협업화 사업에 한번 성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설립 부분에서 상당 부분을 다루었기 때문에 원칙에 대한 부분들은 간략하게 운영과 관련되는 연관된 부분들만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시작하면서 간단하게 우리가 도입부에서 저는 이 기러기와 관련되는 뭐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하고자 합니다. 교재 사 페이지에 기러기들이 머나먼 이동을 하는 그림이 아마 있습니다. 자, 우리가 기러기를 얘기하는 이유는 결국은 협동조합의 가치가, 협동조합의 존재 이유가 약자들이 모여서 좀 더 강한 힘을 발휘하자는 출발선에 있다고 보겠습니다. 이와 같은 비유를 들어볼 수 있는 것들이 이 기러기들의 먼 이동 거리를 어떻게 잘, 그러면서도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에, 날아갈 수 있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간단하게 언급을 해보고자 합니다. 일반적으로 기러기는 V자 대행으로, 그래서 날아갈 때 보시게 되면은 기러기들이 대개 펜대행으로 이렇게 V자행으로 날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맨 앞에 리더가 앞장을 서고 나머지 무리들이 따라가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이것들은 그냥 이와 같은 행태를 따르는 게 아니고 리더가 앞에서 날갯짓을 통해서 끌고 가면은 나머지 구성원들이 좀 더 쉽게, 그래서 이것들이 어느 정도 쉽게 가냐 하면은 혼자 날 때보다 약 한 칠십일 퍼센트 이상 효과적으로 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먼 길을 가는 동안 앞에 있는 리더는 끊임없이 울음소리를 내서, 그리고 거센 바람을 가르면서 이렇게 동료들을 끌고 간다고 그럽니다. 이렇게 사만 킬로미터 이상을 달린다고 하지요. 그래서 이처럼 혼자 가는 것보다는 미약한 여러 명이 뭉쳐서 효과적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훨씬 큰 힘을 발휘하는 게 기러기들의 이동 행태라고 보여지고요. 이것이 바로 우리 협동조합이 추구하는 협동조합의 기본적인 운영에 관한 가치와 연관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떠한 아이템, 어떠한 조직구조, 지금까지 해왔던 본인 스스로의 모든 위험 부담을 하고 결정을 하고 스스로 잘 하지도 못한 분야의 전문가인 양 했던 그런 자영업자의 한계를 벗어나는 시대가 되지 않았나 판단이 됩니다.